자, 반갑습니다. 바다간지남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이제 드디어 뒤로 날이 밝아오고 있습니다. 자, 올해 시즌 첫 감성돔 낚시 이렇게 오늘 출조를 해봤습니다. 오늘 여기 어디냐면 완도에서 하루 일전을 또 펼쳐봐야 될 건데요. 뭐 아마 점심 이후로 낚시를 하고 그래 철수할 것 같은데, 아무튼 오늘도 여기서 하루 일전을 최선을 다해서 한번 펼쳐보겠습니다. 요즘 뭐 어떻게 보면 감성돔 낚시가 시즌이 빨리 좀 열렸습니다. 열리다 보니까 뭐 조금 잔씨알 뭐 20급 막 25급 이런 것들이 너무 많이 잡히다 보니까 제가 조금 한 1, 2주 정도 템포를 좀 늦춰서 이렇게 출조길에 나섰는데요. 어쨌든 가을 감성돔인 만큼 아마 사이즈가 뭐 크진 않아도 아마 파워풀한 손맛을 안겨줄 것 같습니다. 오늘 저 여기서 또 하루 일전 최선을 다해서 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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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지는 낚시 가겠습니다. 화이팅! 야, 정말 여명 좋다. 아, 해가 바로 뜨기 때문에, 정면에서 뜨기 때문에 아마 찌 보는 게 상당히 피곤할 겁니다. 안 보일 겁니다 아마. 그래서 어떻게 보면 찌는 뭐 지금 보이지 않는데 줄을 계속 넘겨가면서 초리대를 보고 일단 낚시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보니까 아, 찌가 보이지가 않네. 아무래도 입질이 오면 초리대를 가져가겠죠. 그렇죠. 예. 그래서 지금 줄만 지금 팽팽하게 잡아주면서 계속 지금 견제를 하는 중입니다. 조금 더 앞쪽으로 한번 붙여볼까? 솔직히 뭐 가을 지금 시기에 감성돔 같은 경우에는 너무 바닥을 꼭 고집을 안 해도 됩니다. 어느 정도 부상해서 수온이 아직까지는 괜찮기 때문에 어느 정도 부상해서 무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중요한 거는 물 밑에 보면 지형이 팽팽한 지형은 크게 없습니다. 물론 있겠죠. 있겠는데 그런 지형보다 지금 요런 꽃부리 자리는 이렇게 층이 탁탁 올라오거든요. 그 층이 맞닿는 곳, 그러니까 끝자락이라든지 안 그러면 층 계단이 한 단계 위에 올라선 자리, 예, 턱 위에 올라선 자리, 그런 자리에서 보다 바닥보다 살짝 턱이 있어서 올라선 자리가 입질 받을 수 있는 확률이 좋은 자리입니다. 지금 철에는.
뭐 예를 들어서 앞에 한 뭐 5m, 7m, 그다음 9m 선이 이루어진다면 꼭 9m 이 깊은 선보다 한 7m 자락에 서 있는 선, 그 턱의 언저리 위에, 거기에서 입질 받을 확률이 많거든요. 그래서 수심 한 7m 선을 주고 9m부터 천천히 앞으로 이렇게 들어오면서 그 턱의 언저리 올렸었을 때 입질을 받는, 그런 패턴으로 가는 게 좋습니다. 그러니까 수중 턱을 지금은 잘 찾아내야 되고, 꽃부리를 낚시를 하더라도 꽃부리 끝자락만 꼭 고집하지 말고 거기에 꽃부리가 걸리는 좌우, 그러니까 조류의 방향에 따라 틀리겠죠. 그 좌우에 움직이는 조류에 따라 그 꽃부리의 끝이 아닌 좌우로 받쳐서, 조류가 받쳐서 밑밥이 쌓이는 자리, 그 자리를 집중 공략해도 괜찮습니다. 그나마 물이 조금 미세하지만 움직이려고 하는 것 같네요. 지금 보니까 조금씩 줄 빠져나가는 게 좌측으로 살짝 살짝 밀리는 거 보니까 지금 우측에서 좌측으로 지금 물이 움직이는 것 같아요. 이거 아주 바쁜 벵에돔 낚시를 하다가 감성돔 낚시를 하니까 상당히 편하네요. <laughs> 아, 너무 좋습니다. 참 어떻게든 기다리는 지겨운 그런 뭐 조금 지루함은 있겠지만 그래도 벵에돔 낚시보다는 상당히 편합니다. 예, 조금 더 집중을 할 수 있고 아주 좋네요. 야, 해가 아주 아름답게 뜨고 있습니다. 정말 멋지네요. 이런 모습도 아마 낚시꾼이 최고 많이 보지 않을까, 생각 듭니다. 정말. 이번에는 뭔가 모르게 잡어가 조금 건드리는 것 같아요. 한번 다시 한번 던져 볼게요. 아, 이 아침 피크 때 한 마리 입질을 받아내야 되는데 뭔가가 줄을 빠르게 가져갔는데, 왔다. 왔습니다. 야, 뭔가가 줄을 빠르게 가져가더라고요. 자, 한 마리 옵니다.
그렇지. 오, 야, 야. 힘이 좋습니다. 역시 가을 감성돔답게 아주 시원하게 가져가네요. 줄을 보이자. 아, 야, 이게 뭡니까 이거. <laughs> 아, 지노래미입니다. 대빵 하겠습니다. 아이고, 속았네요. 저는 찌를 바꾸겠습니다. 날이 너무 뜨거워서 아, 안되겠습니다. 조금 얇은 걸로 반발을 바꿔 입어야 되겠어요. 깔짝깔짝 되는 패턴에 뭐가 입질을 보이는 것 같은데, 가을철에는 좀 그런 입질이 다소 들어올 수 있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조금 기다려주는 것도 괜찮습니다. 그렇지. 왔다. 아, 이것도 이상한데. 아, 복어구나. 와, 뜨거워라. 장난 아니네, 날씨. 와. 옷 다시 벗어야 되겠습니다. 이거 다 벗어야 되겠습니다. 그 모기고 뭐고, 와. 장난 아닙니다, 날씨가. 와, 왜 이렇지? 자, 다시 출동. 다 벗었습니다. <laughs> 아이고, 그래. 모기 때문에라도 안 벗을랬더니 할 수 없습니다. 너무 덥습니다. 왔다, 왔다, 왔다. 야, 왔다, 왔다. 또 게러치인가, 이거? 힘 쓰는 게 틀린데? 돌돔인가요? 돌돔일 수도 있겠는데, 아, 돌돔이네. 아, 참. 그나마 사이즈 조금 되는 돌돔입니다. 자, 30은 훌쩍 넘어갑니다. 자, 사이즈 좋습니다. <laughs> 감성돔은 안 되고 <laughs> 돌돔이 올라오네. 아이고, 힘들다, 힘들어. 일단 다시 한번 이어가 보겠습니다.
조류가 지금 살짝 이제 우측으로 움직이려고 합니다. 예, 움직일 때, 이때 입질을 받아야 됩니다. 틀림없이 이때 입질 올 겁니다. 이때 입질을 못 받아내면 고기가 없다는 겁니다. 지금 아마 틀림없이 입질을 받아낼 겁니다. 우측으로 지금 움직이기 시작했고 조금씩 미세하게 움직입니다. 그러니까 이때 입질을 받아내야 될 것 같아요. 이제 이때 입질을 받지 못하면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고기가 없는 겁니다. 왔다, 왔다. 설마 아니다. 그렇지, 그렇지. 감시다 이거는. 오, 사이즈 좋다. <laughs> 아, 또 이런 손맛 아닙니까? 그렇죠. 또 턱에서 계속 올라오네요. 자, 드디어 감시가 옵니다. 아이고, 힘들다, 이네. 아, 처음에 차는 게 돌돔 같아서 돌돔인 줄 알았더니 감시네. 사이즈는 뭐 크지 않습니다. 자, 30은 넘어가죠. 자, 사이즈는 그리 크지 않습니다. 한 30 조금 더 되겠는데, 아, 힘은 정말 가을 감성돔 각하게 멋지네요. 아유, 자, 이어가 보겠습니다. 조류가 살짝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. 우측으로. 그러니까 입질이 들어오죠. 입질 안 들어올 수밖에 없는 물입니다. 근데 이 물에 고기가 안 문다 그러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감성돔이 없는 겁니다. 입질 왔다. 와, 사이즈 힘 좋다. 힘 좋습니다. 힘 좋아. 자, 어우, 가을 감성돔 답게 힘이 세네요. 오케이. 아이고, 사이즈 좋습니다. 자, 어이씨. 자, 이놈은 30 중반 넘어갑니다. 자, 사이즈 괜찮은 녀석이네요. 자, 계속 이어갈게요. 물이 들어와서 통을 좀 옮겨야 되겠다. 와, 이 도망갈 준비를 해야 되겠는데. 도망가야 돼, 도망가야 돼. 우와.